친 어시스트에서 배우신 것처럼 지금 턱걸이뿐만 아니라 평행봉, 딥스를 하실 때에도 몸무게를 보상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원하는 무게를 넣으신 후 턱걸이 패드를 뒤로 제껴줍니다. 그래서 머리에 다치는 일이 없도록 턱걸이 패드를 제껴주신 후 들어와 주세요. 친 어시스트 할 때처럼 계단을 올라가신 다음에 밑에 있는 평행봉 parallel bar를 잡으신 다음에 무릎을 대주세요. 자, 이때 상체를 살짝 말아주듯이 하고 깊게 내려가 보세요. 깊게 이렇게 하면 가슴을, 가슴 근육, 대흉근을 늘려줬다가 밀어 올리면서 가슴 근육 운동이 되는데요. 어깨도 같이 먹겠죠. 둘, 셋, 가슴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만. 그 상태에서 허리를 펴시고 가슴 내미시고 정면을 보시고요. 삼두를 이용해서 짧게 내려가 볼게요. 시작. 삼두 짧게. 좀만 더 내려볼까요? 둘, 그렇죠. 셋, 삼두로. 넷, 짧게 짧게. 다섯, 여섯, 일곱. 허리를 세우시면 삼두의 운동이 더 많이 되고요. 깊게 내려가실 필요 없이 삼두가 자극받고 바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반대로 상체를 말아서 숙여주시고 가슴 근육에 집중을 해서 깊게 딥하게 내려주시면 대흉근 운동이 되는 거예요. 자, 운동 방법 이해하셨죠? 자, 내려오시면 됩니다.